다음.
많은 사람들이 안전한 구역에서만 움직이는, 운영하는 실수를 저지르고 그 과정 속에서 그들은 더 위대한 일을 달성할 기회를 놓친다.
네. 그렇지. 자, 많은 사람들은 make a mistake, 실수한대요. Of only operating, operate 움직이다, 작동하다. Along, 뭐뭐를 쭉 따라서. Safe zone, 그러니까 안전 구역을 쭉 따라서 자기가 생각하기 안전한 곳만 움직이는 것에 대한 실수를 저지르는데 in the process, 그 과정 중에, 안전한 곳에서만 있는 과정 중에 그들은 놓친대요. 어떤 기회인데 뭐 할 기회를 놓친대요? Achieve greater thing, 더 대단한 것들을 성취할 만한 기회를 놓치게 된대요. Opportunity 명사고 to부정사로 수식해주는 to부정사는 무슨 용법이에요? 형용사적 되겠죠? 형. Achieve 성취하다, 달성하다. 더 대단한 것들을 성취하고자 하는 기회에 대해서 놓치게 되는데 그 과정 중에 안전한 곳, 내가 했었던 것만 이렇게 안전빵으로만 하게 되면은 더 대단한 걸 달성할 만한 기회를 놓치게 되는데요. 주제문 이거겠죠. 그 다음.
그들은 한다. 그렇게 왜냐하면 모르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밟는 것에 대한 두려움.
음흠. 그렇지. 그래서 the 플러스 형용사 하면은 사람일 경우에 뭐뭐한 사람들, 사물일 경우에 뭐뭐한 것들 이렇게 해석했었죠. 그래서 뭐뭐한 것들로 보면 되겠죠. 뭐뭐한 것, 들 단수 복수 둘 다 됩니다. 그래서 모르는 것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treading 하면 아래 나왔죠. 밟는 것, 밟다.
비슷한 지문 본 것 같은데 맞아요?
네, the unknown path of life. 근데 아예 했었던 지문 아니에요. 단어 tread는 봤었죠, 이거. 우리 한쪽 발, 그러니까 더 짧기 때문에 오솔길에서 빙빙, 오솔길이 아니고 그 길을 잃게 된다고.
아, 미, 미로.
마찰, 마찰력 아니었어요?
거기서도 나왔을 수도 있고.
그 거기서 트레드밀이 네.
맞아요, 거기서 나왔고. 맞아요, 거기서 나왔네요. Tread란 단어 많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인생에서의 모르는 길을 밟는 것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모르는 것에 대한 두려움 그 자체 때문에 그렇게 한대요. Do so가 그렇게 하던데 앞문장 나타내는 거겠죠. 사람들이 안전빵만 지향해서 더 대단한 걸 못 이루는 것. Do so가 앞문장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Those 어떠한 것들, 사람들인데 that brave enough to take those roads less traveled까지 are are 앞까지는 다 앞에 있는 those 꾸며주는 거죠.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요?
동역
잠깐만요.
네. 형용사 enough to부정사, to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뭐뭐 한 those roads
근데 그 저기 어 they do so 밑에 저거 뭐라고 적으신 거예요?
밟는 거 tread.
발, 아, 밟는 거?
나 아저씨 왜 이렇게 느려? 집중 안 해?
아니 저 다른 거 적다가 저거 못 봐가지고.
네.
자, 사람들인데 that are brave enough to take those roads.
어, 충분히 용감한.
사람들인데 뭐 할 만큼?
충분히 용감한 사람들. Take those
Take those roads. 그러한 길을 갈 만큼. 근데 어떤 길이에요? Less travel. 덜
잠깐만요. 여, travel. 그러니까 어, 사람들이
travel란 뭔 뜻이에요?
여행이요?
여행, 이동하다. 그러니까 덜 이용, 이동되어진 길이 되겠죠. 그럼 중간에 뭐 생략됐어요? Roads란 명사 나왔고 ing, pp, 형용사 나오면 중간에 뭐 생략된 거 볼 수 있다 했죠? 뭐요?
예시요?
아니요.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 생략된 거겠죠. Which are less traveled 생략된 거죠. 이렇게. 그래서 덜 이동되어진 길들을 갈 만큼 충분히 용감한 사람들은 are able to get 뭐 할 수 있대요? Be able to 뭐 할 수 있대요?
할 수 있다. 이게 돌아갈 수 있다.
Great return. Great
대단히
get 얻을 수 있대요. Great return. 대단한 보상을 얻을 수 있대요.
보상.
그렇지. 보상을 얻거나 혹은 derive to부정사 be able to에 걸리는 두 번째가 되겠죠.
어, 그들의 용감한 움직임으로 움직임으로 큰 만족감을 얻을 수 있다.
얻을 수 있대요. Derive 얻다. 메이저 하면 큰. 그치. 만족감을 얻을 수 있대요. Out of 뭐뭐로부터란 뜻이죠. 뭐뭐로부터. 뭐로부터요?
큰 그들의 용감한 움직임.
그렇지. 용감한 움직임으로부터 얻을 수 있답니다. 자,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덜 이동되어진 사람들이 잘 안 밟았던 길을 가려고 갈 만큼 충분히 용감한 사람들은 are able to get great 엄청 큰 보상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큰 만족감을 얻을 수 있대요. 뭐로부터? 그들의 용기 있는 움직임으로부터 큰 만족감 얻고 그리고 큰 보상을 얻을 수 있을 거랍니다. 남들이 안 간 길을 갈 만큼 용감한 사람들은요. 지우세요.
음, 네.
다 적었어, 진짜?
네, 적었어요.
음.
선생님, 이 문장이 그 학교쌤이 말하기로는 앞에 however를 넣어도 어색하지 않은 역접 문장이라서 주제문이라고 하셨는데.
네네네네. 네. 네. 네네. 네, 앞에 걸 주제문 봐도 되고 얘도 주제문 봐도 되고 여러 개 있을 수 있잖아, 주제문이. 근데 앞에서 이런 게 있고 또 여기도 있고 같은 말이죠.
그렇죠? 네. 네, 이게 왜 주제문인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아, 요거 방금 말한 게요?
네, 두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라고 했어요.
음.
근데 뭐 같은 말이긴 하잖아, 이게.
여기에 앞에, 네. 아,
보통 이렇게 제목 찾기, 주제 찾기는 여기서 글쓴이가 하고 싶은 말을 계속 반복해요. 영어 대부분 지문들은 글쓴이가 했던 말을 계속 paraphrasing해. 단어만 바꿔가지고 같은 말 배열하는 거 있죠. 그래서 주제문 여러 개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첫 번째 문장이 좀 더 주제문에 가깝긴 하겠죠.
그쵸.
이거를 좀 더 포괄적으로 얘기했으니까. 네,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말했다고 하니까 주제문이라고 체크는 해주세요. 좀 더 specific한 내용이긴 합니다, 이게. 그 다음에요. Being over cautious. Caution 하면은 주의, 조심. Cautious 조심한. Over cautious 하면 뭐 하는 거예요?
너무 조심.
지나치게 조심하게 되는 것. Being까지 합쳐서 그렇게 되겠죠? 지나치게 조심하는. 지나치게 조심하게 되는 것은 will mean.
전가요?
네.
지나치게 조심하게 되는 것은 의미하는 것입니다.
음흠. 음흠.
당신이 달성할 기회를, 아니, 달성할 것을 놓치고 있다는 것을 가장 높은 당신의 잠재력 수준을.
네. 음흠. 잘했습니다. 지나치게 조심하게 되는 것을 의미할 거래. That절 이하를. 너는 놓치게 될 거래. 달성하는 것을. 가장 네, 대단한 수준, 너의 잠재력의 가장 높은 수준에 대해서 달성하고 놓치게 되는 것을 의미할, 의미할 거랍니다. 이거 이러면 어떻게, 저거 이러면 어떻게 걱정하다 보면은 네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을 놓치게 될 수 있답니다. 그 다음에요. 이것도 그래서 주제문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쌤이 봤을 때 제일 주제문에 가까운 건 첫 번째 문장인 것 같아요. 첫 번째 이렇게 얘기하고 그거에 대해서 풀어서 설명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요.
너는 반드시 배워야 한다.
네.
그러한 기회들을 받아들이는 것을 배워야 한다.
음흠.
근데 그 기회들이 무엇인가 하면은 많은 당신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는 기회.
네. 그렇지.
왜냐하면 당신의 성공은 아, 그러한 당신의 성공은 그러한 과감한 결정으로부터 오기 때문에.
그렇지.
그 과감한 결정들이 무엇인가 하면은 당신이 어, 선택하는 방법,
음흠. 네.
you pick along the way,
그 길을 쭉 따라서.
따라가는.
그렇지. 잘했습니다. You must learn. 넌 꼭 배워야 된대요. To take those chances. 앞에 말한 그러한 기회들을 잡는 방법을 배워야 된대요. 어떤 기회냐? That many people around you will not take. 많은 사람들, 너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는 길에 대해서 가는 그런 기회를 잡는 방법을 배워야 된대요. 왜요? 뭐 때문에? Because 왜냐하면 your success, 너의 성공은 will flow, 흐를 거래요. From those 그러한 bold 용감한 Decision, 결정. 근데 어떤 결정이야? That you will take, 너가 하게 돼. Along the way, 그 길을 따라서 너가 하게 될 결정들로부터 이렇게 흐르게 될 것이기 때문에 남들이 가지 않는 길, 많은 사람들 주변에서 가지 않는 길에 대해서 선택하는 그러한 기회에 대해서 잡는 방법을 배워야 된다. 까지 되나요?
네.